다음 2차 방정식 두 근의 탄젠트 알파 더하기 탄젠트 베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고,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는 코사인 세타지. 이때 지금 나와 있는 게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 1마 탄탄 탄뿔탄 1마 탄탄이니까 코사인 세타, 탄뿔탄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3분의 1 된다. 맞죠? 그리고 마이너스 3 사인 세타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고, 자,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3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1. 그죠? 이 양반 제곱을 해. 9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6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1이다. 이렇게. 야는 8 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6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1 될 거고, 이게 1이지? 1 맞죠? 1 1 됐나? 여기서 이제 2 사인으로 묶이면 그러면 4 사인 세타 마이너스 3 코사인 세타가 0이겠다. 맞죠? 따라서 사인 세타가 0이거나 또는 4 사인과 3 코사인이 똑같아야 되겠지? 맞죠? 그러면 코사인분의 사인이 4분의 3이지? 즉 탄젠트가 뭐란 말이고? 4분의 3이란 말이지. 탄젠트 세타가 4, 3, 그럼 5제. 맞지? 그럼 여기서 코사인 세타는 뭐고? 5분의 4 아니면 마이너스 5분의 4 둘 중에 한 개겠지. 4분의 2분 아니고 5, 4분의 2 맞지? 여기서 이제 2차 방정식 근 두 개가 있다 했으니까 판별식을 쓰면 b제곱 마이너스 4ac 0보다 커야 되겠지? 됐나? 사인 제곱 뭐고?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지? 됐나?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코사인 제곱 세타 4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 되겠지.
됐나? 그러면 코사인을 t라 생각해보니 이렇게 되고, 되죠? 야는 그림을 주면 뭐고? 5가 맞나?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도 5보다 크고 마이너스 2 더하기 6도 5보다 작지?
네.
응. 마이너스 마이너스 6도는 뭐 마이너스 1보다 또 작으니까 지금 t가 지금 코사인이니까 야는 마이너스 1보다는 커야 될까 이가?
작아요. 아이. 네.
맞지? 야는 얼마고 지금? 마이너스 2랑 2.5니까 뭐고?
2보다 큰, 아닌데.
0.5지 0.5. 됐나? 5분의 4라는 거는 1에 엄청나게 가까운 숫자 맞지? 야는 1에 가까운 수가 아니죠 맞지? 다음 뭐야 했노? 마이너스 5분의 4, 마이너스 5분의 4.